구독! 자, 플랭크 한 상태에서 앞뒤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Why don't we say that it's too late for us now? Why do we stay when I blame you for the things that weigh me down?
오케이, 다시 플랭크 버티기. 자, 이번엔 좌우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 only hear what's best for me. Yeah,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m thinking more of her.
오케이, 다시 플랭크. 자, 이번 트위스트 갑니다. 하나, 둘, 셋, 발 고정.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티기 갈게요. 10초. 하나, 둘, 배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사이드 갑시다. 자, 사이드 플랭크 갈 건데 사이드 플랭크도 마찬가지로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 댄 상태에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갈게요. Plank up, 배 힘, 여기 밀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집어넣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플랭크 뒤집을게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 어깨 넓이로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다리 어깨 넓이 한 상태에서 갑니다. 짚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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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짚고. 둘, 몸 흔들리지 않도록. 셋, 넷, 다섯. 플랭크 유지. 자, 이번에는 뒤로 꾹 누를게요. 둘, 셋, 배힘, 꾹, 넷, 배힘, 꾹, 다섯, 배힘, 꾹. 자, 이제 버티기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반대 갑시다. 반대, 반대, 반대.
자, 갈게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반대쪽만 진행하면 이제 끝이 납니다. 코어의 세계 끝이 나요. 자, up! 여기 밀어주시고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집어넣을게요. 하나, 옆구리 밀어내세요. 둘, 셋, 넷, 배 힘, 다섯. 자, 버티기 갈게요. 하나, 둘, 떨어지면 안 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매일매일 만나요. 납작한 복부와 탄탄한 코어를 위해서 매일 만나요.